문 앞에 두고 가주세요. 그냥 두고 가달라니까요. 수환아, 나 미주야. 미주? 잘못 찾아오신 것 같은데요? 저 그런 사람 몰라요. 푸른고등학교 3학년 3반 이미주. 기억 안 나? 무슨 일이야? 미안해. 갑자기 와서 좀 놀랐지? 애들이 너 연락 안 된다 그래가지고 걱정돼서 한번 와봤어. 주소는 어떻게 알았어? 동창 회장이 알려줬어. 나 멀쩡히 살아있으니까 이제 가봐. 미안해. 아무래도 내가 갑자기 찾아왔다 보니까 너가 좀 당황했나 보다. 그럼 다음에 또 올게. 아, 깜짝.
급속 먼지바람. 2년 전부터 나타난 저놈의 자연재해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죽어나갔다. 첫 먼지바람이 불어왔을 때 나는 일주일이나 쓰러져 있었다. 운이 없었다면 아마 죽었겠지.
올 테면 와봐. 난 절대 밖에 안 나갈 거니까. 깜짝아. 수환아, 미안한데 잠깐만 이따 가도 될까? <coughs> 갑자기 급속 <coughs> 먼지바람이 불어서 정말 위험해서 그래. <coughs> 잠깐만, 잠깐만 이따 갈게. 바람만 그치면 바로 나가. 고마워.
이때는 몰랐다. 작은 선택에 불어오는 바람은 걷잡을 수 없이 커질 수 있다는 것을.